네, 스키 다 탔고요. 이게 6번 상단부예요, 지금. 오늘 6번 컨디션이 되게 좋은데요? 이게 눈이 이렇잖아요, 눈이. 이런 데다가 베이스가 샤베트 베이스야. <laughs> 얼어있는 베이스가 아니고요. 샤베트 베이스다 보니까 엣지 좋고 괜찮은데, 문제는 지금 이제 어저께 자연설 내렸던 것들이 쭉 이렇게 밀려 있어 가지고요. 편치 않아. <laughs> 중간에 점프가 되니까 이게 대회전하기도 그렇고, 그냥 파우더 쇼톤? <laughs> 뭐 그 정도 즐기면은 재미를 볼 수 있을 것 같아. 5번 같은 경우도, 저쪽 5번 안 보이나? 안 보이네. <laughs> 5번 같은 경우도 모굴 코스 옆으로 쭉 그 쇼톤들 치시느라고 쭉 저 면을 밀어놨어. 그래서 아주 잘 거기에 탁탁탁 걸리게 그렇게 좀 되어져 있고요. 야, 역시 눈 온 다음날 컨디션 좋은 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. 확실한 거. <laughs> 이거 아마도 오늘 이번 주말까지는 기온이 별로 안 올라가니까 이 정도 컨디션으로 계속 유지가 될 것 같아요. 이따가 또 그루밍 해놓으면은 더 좋겠죠? 이야, 역시 지산 매우 좋아요. <laughs> 매우 좋아. <laughs> 야, 이렇게 오늘 마무리 하고요. 요번 주말은 쉴 거야. 요번 주말은 내일이네. <laughs> 요번 주말은 쉬고요. 다음 주에 일본에 시가고겐 갈 거예요. 시가고겐. 시가고겐하고 그 옆에 묘코. 시가고겐 가가지고 3일 타고요. 묘코 가서 3일 탈 거예요. 6일 연속으로 탈 거고요. <laughs> 연속으로 6일. 시가고겐 쉽지 않은데. <laughs> 살살살살 탈 거예요. 얼마 안 타고 조금 조금씩. 거기 가서 현장 리포트 지난번 일본 투어 할 때 했던 것처럼 들어가면서 한번 하고 끝나고 한번 하고 그렇게 해서 쭉 설명드리고 갔다 와서 다시 또 편집해서 올려드리고 그렇게 하겠습니다. 다음 주에 이제 일본 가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